조산의 징후와 증상. 조산의 징후와 증상을 식별할 줄 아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아기가 저체중 상태로 태어나는 것은 아기 건강에 매우 위험하기 때문이다. 이 글에서는 조산의 징후와 증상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자. 아기가 임신 37주 이전에 태어나는 것이 조산이다. 나아가 34주 전에 태어나면 아기의 몸이 손상될 위험이 커져 이때 태어난 아기의 75%가 사망한다. 조산의 위험 요인. 임신한 여성 중 모두가 조산 위험이 있는 것은 아니다. 다음에서 주의해야 할 조산 징후 및 증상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한다. 조산 가족력. 가족 중 누군가가 조산을 했다면 조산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한다. 쌍둥이 임신. 쌍둥이를 임신한 경우 조산 위험이 커진다. 쌍둥이를 임신했다면 더 신경 써서 태아를 관찰해야 한다. 정상 체중 미만 산모가 체중 관리를 하면 태아가 정상 체중 미만으로 태어나기 쉽다. 의사의 지시를 따르는 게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요로 감염. 임신 중에 요로가 감염되면 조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신경 써서 관찰해야 한다. 그 외 조산과 관련된 위험도 많다. 임산부가 흡연을 하는 경우나 양수의 양의 변화가 생긴 경우, 고혈압 병력이 있는 경우가 그렇다. 조산의 징후 및 증상. 출산이 가까워졌다는 것을 말해주는 징후가 있다. 이런 징후가 나타나면 바로 응급실에 가보아야 한다. 양수 터짐. 양수가 터졌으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한다. 양수가 터졌다는 것은 양막이 부러졌다는 뜻이다. 자궁 수축. 규칙적으로 10분에 한 번씩 자궁 수축이 있으면 곧 출산하게 된다는 뜻이다. 자궁 경련. 자궁 수축은 경미하지만 자궁의 통증이 있을 수 있다. 이 통증은 복통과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다. 특히 설사를 하는 경우 더 그렇다. 질분비물 변화. 질분비물의 색깔 변화를 포함해 양이나 질감의 변화가 있다면 바로 병원에 가보아야 한다. 조산 위험이 있고 위에서 언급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결코 그냥 넘겨서는 안 된다. 아기가 눌린 것처럼 생식기의 요통이나 압박감이 생기는 것도 곧 분만할 때라는 것을 말해주는 신호이다. 조산의 위험.
이런 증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하다. 조산을 하면 사망률이 높기 때문이다. 따라서 뒤늦게 후회하게 되는 일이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바로 병원에 가보아야 한다. 또 아기가 완전히 자라지 않아서 생기는 건강 문제도 예방할 수 있다. 조산 위험이 있는 산모는 담배를 피우지 말고 충분히 휴식하며 건강 체중을 유지하는 게 좋다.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모두 다 해야 한다. 이 글에서 조산의 징후와 증상에 대해 이해했으리라 생각한다. 그리고 조산 위험이 있다면 특히 더 신경 써서 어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바로 병원에 가보도록 하자. 조산아는 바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따라서 경미한 요통이 있거나 자궁 내 압력이 느껴지거나 분비물의 변화가 생기면 바로 산부인과에 가보도록 하자. 언제나 뒤늦게 후회하는 것보다 미리 예방하는 게 안전하다.